그린란드는 전략적 가치로 78조 달러 이상의 가치가 있다고 여겨지고 있습니다. 모두가 떠들어대는 광물자원 사상 5,400억 달러의 숫자가 아니에요. 제가 말하는 건 군사 배치 계산, 희귀 지구 광물 독점 깨기, 북극 해상 통제, 그리고 앞으로 50년간 중국 견제 전략을 모두 고려했을 때의 진짜 숫자입니다. 여기서 아무도 말하지 않는 진실이 있어요. 이 이야기는 트럼프의 자아과시나 영토 확장에 관한 게 아니에요. 미국의 기술력과 군사력이 앞으로 두십 년 안에 무너지지 않도록 막는 것, 그 핵심입니다. 그리고 그 무너짐의 길목은 대부분의 미국인들이 지도에서도 찾기 힘든 얼어붙은 섬, 이제 바로 그곳에 숨어 있어요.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동안 중국은 전 세계 희귀지구 원소 가공의 80%를 통제하고 있습니다. 그 희귀지구 원소들은 모든 F-35 전투기, 정밀 유도 미사일, 스마트폰, 전기차, 풍력 터빈에 들어가는 핵심 재료들이에요. 희귀지구 원소 없이는 미국이 군사 우위를 유지하는 무기체계를 만들 수 없고 경제 성장을 이끄는 첨단 기술도 생산할 수 없습니다. 21세기를 결정지을 산업 경쟁에서도 밀릴 수밖에 없죠. 그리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린란드는 세계에서 두 번째로 큰 희귀 지구 광물 매장량을 자랑합니다. 카바나 프로젝트는 단독으로 중국의 고삐를 끊고 미국의 기술적 독립을 회복할 수 있을 만한 희귀 지구 원소를 충분히 품고 있어요. 하지만 이 개발은 덴마크의 환경 규제와 그린란드 정치권의 저항으로 묶여 있어요. 한편 중국은 글로벌 공급망을 장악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죠. 이게 바로 군사 전략가들이 밤잠 못 이루게 하는 악몽입니다. 미국의 군사력은 중국의 광물 자원에 의존하고 있고 중국 정부는 미국 방위산업에 거부권을 행사할 수 있는 상황. 역사를 통틀어 가장 강력한 군대가 앞으로의 주요 전쟁에서 가장 유력한 적국인 중국에 포위된 차에 붙잡혀 있는 셈입니다. 그린란드는 선택의 여지가 없습니다. 생존과 직결된 문제니까요. 이번 영상에서는 왜 미국이 앞으로 5년 안에 그린란드를 장악하게 될지 추측이 아니라 전략적 필연성의 수학적 계산을 통해 명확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게 바로 전략적 계산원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정부들이 공개적으로 인정하지 않는 지정학적 움직임의 이면 진실을 분석합니다. 잠시 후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종소리를 울려주세요. 언제 이 일이 일어날지 여러분의 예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보는 지표와 같은지 확인하고 싶어요. 먼저 희귀 지구 위기부터 시작하죠. 이게 모든 것의 토대입니다. 숫자들이 너무 극단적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은 과장된 거라고 생각하지만 사실 그렇지 않아요. 희귀 지구 원소는 17개의 금속 원소로 이름도 들어본 적 없는 것들이 많죠. 네오디뮴, 프라조디움, 디프로슘, 터뷴 같은 것들입니다. 마치 공상과학 소설의 소재 같지만 이 원소들은 현대 군사기술과 전자기기의 핵심입니다.
모든 F-35 라이트닝 2 전투기는 희귀 지구 원소를 892파운드 415kg씩 필요로 하고 모든 버지니아급 잠수함은 9200파운드 1130kg를 사용합니다. 패트리어트 미사일 시스템, 위성, 첨단 레이더, 정밀 유도 시스템 모두 희귀 지구 원소의 자석, 레이저 전자기기에 의존하죠. 중국은 세계 희귀 지구 원소의 70%를 생산하며 가공 능력의 구분도 통제하고 있습니다. 이는 중국이 매장량이 많기 때문이 아니라 1990년대 전략적 결정을 내려 산업을 장악하기로 선택했기 때문입니다. 당시 미국과 유럽은 환경 오염과 경제적 비효율성을 이유로 채광을 포기했지만 중국은 그 기회를 잡았죠. 그리고 지금 그 결정은 무기로 활용되고 있어요. 2010년, 2010년. 중국은 일본과의 영토 분쟁 시 희귀 지구 수출을 제한했고 2019년에는 미국과의 무역 협상 중 희귀 지구 수출 금지를 위협했어요. 그 위협은 명확했습니다. 희귀 지구 없으면 F-35는 물론 첨단 미사일, 고기술 군사력 모두 무용지물이 될 수밖에 없어요. 군 당국은 이미 10년 넘게 이 취약성을 경고해왔고 전략 문서와 국회 증언, 비밀 보고서들 역시 반복해서 이 현실을 지적하고 있습니다. 미국은 중국 희토류 공급에 의존하는 한 강대국 간 경쟁을 지속할 수 없다. 그린란드의 변화는 이 공식을 완전히 뒤바꾼다. 키나 광맥에는 150만 미터톤의 희토류 산화물이 매장되어 있는데 이는 미국 방위 산업과 첨단 기술 분야에 수십 년간 공급할 충분한 양이다. 동시에 중국의 가격 경쟁력을 깨트릴 수 있는 중요한 자원이다. 앞으로 탐사 작업이 본격화되면 그린란드 전역의 다른 매장지도 수백만 미터톤이 더 추가될 가능성이 높다. 하지만 문제가 있다. 덴마크와 그린란드 정부는 개발을 가로막고 있다. 이것이 바로 핵심 문제다. 2021년에 그린란드 의회는 우라늄 채굴을 금지했는데 이는 사실상 쿤니필드 광산을 죽인 셈이다. 왜냐하면 우라늄은 희토류 추출 과정의 부산물이기 때문이다. 환경 문제, 원주민 권리, 어업 보호 등 모두 정당한 사안이지만 미국의 전략적 계획자들에게는 모두 무의미한 것들이다. 왜냐하면 희토류 문제 하나만으로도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제해야 하는 이유가 충분하기 때문이다. 환경 문제에 대한 관심이 적거나 많거나 하는 문제가 아니다. 국가 생존이 위협받는 상황에서는 환경 문제는 부차적일 뿐이다. 그리고 분명히 말하건대 적대 세력에 대한 군사적 의존은 생존 문제다. 핵심 자원 확보를 위해 적국에 의존하는 것은 결코 용납될 수 없는 일이다. 이제 북극 해상 운송혁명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이 부분이 대부분의 분석이 완전히 간과하는 30조 달러 규모의 축이다. 기후변화가 북극 해역을 열고 있다. 이 변화는 앞으로 10년 안에 일어난다.
러시아 북극 연안을 따라 형성된 북극 해상교통로는 이미 4개월 동안 빙하가 없는 상태다. 과학자들은 이 수치가 2035년까지 연중 6개월에서 8개월까지 빙하 없는 항로로 바뀔 것으로 내다본다. 2050년이면 북극 해역은 연중 항행이 가능할 수도 있다. 이것은 환경 재앙이 아니다. 이는 전 세계 무역 지형에 있어 가장 큰 변화다. 수에즈 운하 개통 이후 가장 중요한 변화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북극 해상교통로는 아시아에서 유럽까지의 운송 시간을 기존의 수에즈 경로보다 40% 단축시킨다. 상하이에서 로드램까지 14일이 걸리던 게 21일이던 때와 비교하면 하루 차이도 크다. 컨테이너선 한 척이 하루에 15,000달러의 연료를 태운다고 치면 한 번 항해에서 1,500만 달러 이상의 연료비를 절약하는 셈이다. 이는 해마다 수십억 달러 규모의 절감 효과를 의미한다. 하지만 이 북극 해상로는 러시아가 통제하는 해역을 따라간다. 러시아는 언제든 이 길을 막을 수 있다. 중국은 이러한 전략적 기회를 인지하고 북극권 국가를 자처하며 빙상 쇄빙선, 북극 연구, 러시아와의 협력에 막대한 투자를 하고 있다. 그리고 여기서 그린란드의 중요성이 부각된다. 북극 해상로를 이용하는 선박은 반드시 그린란드, 아이슬란드, 영국이 연결된 게이구이 해협을 통과해야 한다. 냉전 시절에는 이곳이 소련 함대를 잡아내던 전략적 요새였다. 오늘날에는 수조 달러 규모의 북극 무역의 관문이자 누가 통제하느냐에 따라 세계 해상 무역의 판도가 뒤바뀌는 핵심 지점이다. 누가 그린란드를 장악하느냐가 바로 이 게이 해협의 통제권을 의미한다. 이 통제권은 해상 교통로를 감시, 과세, 차단하는 힘을 준다. 이 사실은 허구가 아니다. 덴마크는 이미 발트해와 북해를 잇는 덴마크 해협을 통해 해상교통을 통제하고 있으며 이를 통해 수익을 창출한다. 하지만 덴마크는 제대로 된 군사력, 자본, 전략적 비전을 갖추지 못했다. 러시아나 중국의 도전 앞에서는 무력으로 통제력을 유지하기 어렵다. 2050년이 되면 게이 해협의 가치는 오늘날 호르무즈 해협 못지않게 중요해질 것이다. 미국은 이 사실을 아주 잘 알고 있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제한다는 것은 곧 북극 해상로를 장악하는 것과 같다. 이는 러시아와 중국 모두에 경제적 압력을 가할 수 있는 강력한 카드다. 가장 효율적인 아시아 유럽 노선을 통제하는 힘이 되기 때문이다. 이것이 바로 수조 달러의 전략적 지렛대이며 세계 무역의 판도를 바꾸는 핵심 무기다. 그리고 군사적 배치 역시 이 문제를 해결하는 열쇠다.
이 숫자들은 너무나도 명확해서 전략적 판단에 의심이 있는 사람조차도 그 논리를 인정하지 않을 수 없다. 바로 이 자리, 바로 이 위치에 북미와 유라시아가 마주하고 있다는 사실이다. 어느 러시아 ICBM이 미국의 내륙을 목표로 한다면 그 미사일은 그린란드를 가로질러 날아갈 것이다. 어떤 중국 미사일이 서해안을 겨냥한다면 그것도 그린란드 영공 근처를 지나갈 가능성이 크다. 이건 단순한 지리적 사실일 뿐이다. 모스크바에서 워싱턴까지 가장 짧은 경로는 북극을 가로지르는 길이고 이는 곧 그린란드 영토를 넘어야 함을 의미한다. 북극에 위치한 퍼픽 우주기지, 즉 미국이 북쪽 그린란드에 세운 시설은 미국 미사일 방어 체계에서 가장 중요한 조기경보 레이더를 담당하고 있다. 이 레이더는 탄도미사일 발사 후 15분에서 20분 정도의 경보 시간을 제공한다. 이 짧은 시간은 대응할 시간과 예상치 못한 기습 공격에 맞설 수 있는 시간의 차이를 만들어낸다. 그러나 퍼픽이 존재하는 건 덴마크가 1951년 방위협정에 따라 허용했기 때문이다. 이 협정을 덴마크가 종료하거나 미국의 활동을 제한하는 것도 이론적으로 가능하다. 하지만 실제로는 그러지 않을 것이다. 그러나 실제로는 그러지 않는다라는 말은 핵 조기 경보와 관련된 국가안보 계획에서는 의미가 없다. 전략적 계획자들은 확실성을 원하며 그 확실성은 곧 주권의 문제다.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제한다는 것은 3억 3천만 미국인을 핵 공격으로부터 보호하는 조기경보 시스템에 영구적이고 확실한 접근권을 의미한다. 협상이나 협약이 무효화될 가능성도 없으며 덴마크의 정치적 결정에 의존하지 않는다. 미사일 방어를 넘어 그린란드의 위치는 북극 작전의 항공모함 역할을 하는 죽지 않는 항공모함이 된다. 퍼픽에서 모스크바까지의 거리는 버지니아에서 모스크바까지의 거리보다 짧다. 미국의 폭격기와 전투기가 그린란드에 주둔하면 러시아, 북유럽, 북극해 전역의 목표물들을 최소한의 연료 보충으로 타격할 수 있다. 앞으로 러시아나 중국과의 어떤 충돌이든 그린란드는 북부 전선의 선봉기지 역할을 하게 될 것이다. 북극에서의 공중 우위, GIUK 해협의 잠수함 작전, 러시아 북부기지 감시, 이 모든 것은 그린란드 영토에 대한 접근에 달려있다. 현재 이 접근권은 덴마크의 허가에 의존하고 있다. 위기 상황에서는 덴마크가 다른 유럽 국가들의 정치적 압력을 받아 미국 군사작전의 제한을 요구할 수도 있다. 미국의 전략적 계획은 그런 불확실성을 용납하지 않는다. 그리고 여기서 또 하나 중요한 전략이 있다. 바로 중국 봉쇄 전략이다. 이것이 바로 지금 왜 그린란드가 특별히 중요한지에 대한 핵심이다. 중국의 일대일로 Belt and Road 구상은 미국이 통제하는 무역로와 미국이 선호하는 국제기구에 대한 의존도를 줄이기 위한 글로벌 인프라 네트워크를 구축하는 것이다. 북극 실크로드는 이 전략의 북극 버전이다. 중국은 이미 아이슬란드 인프라에 투자했고 핀란드 철도, 노르웨이 선박, 러시아 북극 에너지 프로젝트에도 손을 대고 있다.
이미 5척의 아이스브레이커를 건조했고 앞으로 더 만들 계획이다. 북극 연구 기지들도 세웠다. 그린란드의 광산 개발과 공항 건설 사업에도 입찰하고 있다. 기침 패턴이 뚜렷하다. 중국은 북극이 완전히 열리기 전에 북극에서의 지배력을 확보하기 위해 나서고 있는 것이다. 일단 그 지배력이 확립되고 중국 자본이 포트와 철도, 통신망을 구축하면 중국의 영향력을 빼내는 건 거액의 비용이 들게 된다. 그린란드는 중국의 북극 포위망에서 빠져나갈 수 있는 유일한 구멍이다. 중국이 광산 투자와 인프라 구축을 통해 그린란드의 경제적 통제권을 잡는 순간 북극 실크로드는 현실이 된다. 중국의 영향력은 노르웨이에서 러시아를 거쳐 그린란드까지 확장되며 이는 미국의 힘이 자유롭게 작용하지 못하는 북극권을 만든다. 하지만 만약 미국이 그린란드를 통제한다면 북극 실크로드는 차단될 것이다. 중국의 선박들은 북쪽 해로를 이용하려면 반드시 미국이 통제하는 해역을 지나야 하고 중국이 가진 희토류 독점권도 미국이 통제하는 그린란드 매장지와 경쟁하게 된다. 중국의 북극 연구 역시 미국 군사기지들이 모든 움직임을 감시하는 현실 속에서 치러질 수밖에 없다. 이 모든 것이 바로 트럼프가 그린란드에 관한 발언을 무작위적 충동으로 볼 수 없는 진짜 이유다. 이들은 수년 동안 펜타곤과 국무부에서 쌓아온 전략적 합의의 공개적 표현이다. 그린란드는 중국의 북극 확장 정책을 막는 병의 마개와 같다. 이제 경제적 정당성에 대해 이야기해보자. 왜냐하면 이 부분에서 수학적 계산이 명확해지기 때문이다. 그린란드 인수에 대한 모든 분석은 비용에 초점이 맞춰져 있다. 미국이 덴마크에 얼마나 지불할까? 100억 달러, 20조 달러는 비싸게 느껴질 수 있지만 그것이 잘못된 관점이다. 질문은 비용이 아니라 50년 동안의 투자 수익률이다. 그리고 실질 가치를 계산하면 그린란드는 미국이 할 수 있는 가장 뛰어난 전략적 투자일지도 모른다. 우선 자원부터 시작하자. 보수적인 추정에 따르면 그린란드의 희귀광물, 우라늄, 구리, 아연, 석유와 가스 매장량은 시장 가치로 4조 원이 이상적이다. 하지만 그게 오늘날 가격일 뿐이다. 수요가 늘고 중국의 통제력이 강화되면서 희귀광물 가격은 3배까지 오를 수도 있다. 조정된 가치는 14,000억 달러에 달한다. 북극 해상 통제권은 항구 사용료, 연료 보급소, 해상 서비스 산업을 통해 연간 수익을 창출한다. 업계 추산에 따르면 북극 해상 운송은 미국이 핵심 인프라를 통제함으로써 누적 경제 활동 가치가 30조 달러에 이를 수 있으며 이 중 10에서 20% 정도를 포착할 수 있다. 이를 보수적으로 잡아도 5천억 달러다. 군사적 배치는 방위 인프라 비용을 절감하는 효과가 있는데 이 비용은 다른 곳에 새로 건설해야 할 비용이다. 조기 경보 시스템, 북극기지, 전방 전투 능력 모두 현재는 협정과 해외 배치에 의존하고 있으며 해마다 수십억 달러가 소요된다. 그린란드를 소유하면 이러한 지속적인 비용이 사라진다. 50년 동안 현재 가치로 이득은 2조 달러다. 희귀 광물 공급과 북극 해상 통제권을 통한 중국과 러시아에 대한 전략적 우위는 정량화하기 어려우나 국방 전문가들은 최소 5조 달러 이상의 군사비 지출 절감과 유리한 무역 조건, 충돌 위험 감소를 의미한다고 본다. 모두 합쳐서 보면 자원 가치 4조 달러, 해상 통제권 5조 달러, 군사 인프라 절감 5조 달러, 전략적 우위 5조 달러, 최소 총합은 22조 달러다. 그리고 중국의 북극 지배를 막는 가치까지 포함하면 그 가치는 정말 셀 수 없이 크다. 만약 구매 가격이 2억 달러라고 해도 미국이 지불하는 금액은 전략적 가치의 1%도 되지 않는다. 이것은 비용이 아니라 세기의 투자 기회다. 하지만 정중한 외교권 내에서도 누구도 인정하기 싫어하는 냉혹한 현실이 있다. 덴마크는 그린란드의 잠재력을 개발할 능력이 없다. 그들은 자본이 부족하고 전략적 비전이 부족하며 경쟁 강대국에 맞설 군사력도 없다. 무엇보다도 환경 문제와 그린란드 저항을 전략적 필요성이라는 이유로 무시할 정치적 의지도 없다. 덴마크의 그린란드 계획은 사실상 현상 유지만을 목표로 한다. 인구를 안정적으로 유지하는 연간 보조금, 환경 피해를 최소화하는 소규모 개발, 수십 년 단위로 독립에 점진적으로 다가가는 것. 이 계획은 2025년, 2050년의 전략적 현실에 전혀 부합하지 않는다. 북극은 지금 열리고 있다. 중국의 희귀 광물 독점은 지금 일어나고 있다. 러시아는 북극 해안을 군사화하는 중이다. 앞으로 21세기를 지배할 전략적 경쟁이 이미 진행 중인 것이다. 그리고 그 중심에 그린란드가 있다. 개발도 되지 않은 채 취약한 상태로 버티고 있다. 미국은 이 현실을 받아들일 수 없다. 제국주의적 야망 때문이 아니다. 매년 지체하는 동안 중국은 희귀 광물 지배권을 강화하고 러시아는 북극에서 군사적 위치를 굳히며 이 전략적 가치는 자연스럽게 적국에게 넘어가기 때문이다. 앞으로 5년 동안 이 계획이 어떻게 전개될지 구체적으로 설명하겠다. 이미 보이는 것들이 있기 때문이다. 1단계는 경제적 압박이다. 이미 시작됐다고 볼 수 있다. 덴마크에 대한 관세 위협, 그린란드 접근이 유리한 조건의 전제 조건이 되는 무역 협상들이 그것이다. 미국 기업들이 조용히 덴마크와의 파트너십에서 손을 뗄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자본시장에서는 덴마크가 그린란드의 장기 생존 가능성에 대한 불확실성과 가격 조정을 논의하며 긴장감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이로 인해 코펜하겐은 재정적 압박을 받게 되죠.
덴마크는 매년 500만 달러를 들여 그린란드를 지원해왔지만 미국의 압박이 지속될수록 수십억 달러 규모의 무역 손실과 자본 유출이 가속화됩니다. 어느 순간 아마도 18개월 이내에 덴마크 유권자들은 더 이상 돈을 잃으며 북극의 한 섬을 지키기보다 정부가 이 문제를 해결하기를 요구하게 될 겁니다. 이제 두 번째 단계는 그린란드와의 본격적인 협력입니다. 미국의 투자는 덴마크가 따라잡기 어려운 기회로 다가오고 있습니다. 일자리 창출을 위한 인프라 사업, 지역 자치권과 연계된 영토 지위 약속, 그리고 미국 시민권까지 포함된 경제개발 패키지까지 말이죠. 향후 10년간 6천억 원 규모의 지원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이미 그린란드 국민 여론은 혼란스럽기 그지없어요. 8명 중 7명은 덴마크로부터 독립을 원하지만 동시에 5명은 미국의 병합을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모순이 아니라 불확실성, 선택의 망설임입니다. 미국이 명확한 대안을 제시할 때, 즉 독립과 미국의 동반자 관계, 그리고 실질적 투자가 뒤따를 때 여론은 급변하죠. 우리는 아마도 12에서 24개월 내에 그린란드 국민이 국민투표를 통해 덴마크의 지배를 계속하는 것보다 미국과의 협력과 혁신적 투자를 선택하는 쪽으로 결정하는 시점에 이를 겁니다. 한쪽은 즉각적인 번영을 제공하고 다른 한쪽은 무기한 상태 유지를 약속하는 선택이기 때문에 결과는 이미 정해졌다고 봐도 무방하죠. 세 번째 단계는 공식화입니다. 만약 그린란드 국민이 국민투표에서 미국과의 동반자 관계를 찬성한다면 덴마크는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의 기로에 서게 됩니다. 투표를 무효로 하고 식민 지배라는 비난을 감수하거나 투표를 인정하고 미국과 양도 조건을 협상하는 것. 덴마크는 후자를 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왜냐하면 협상 외의 선택은 훨씬 더 불리하기 때문이죠. 미국은 아마도 1,500억에서 200억 달러 규모의 보상안을 제시할 것이고 덴마크는 그린란드가 자국 경제에 비해 더 큰 가치를 갖게 될 것입니다. 그린란드는 원하는 개발을 이루고 미국은 전략적 통제권을 확보하며 모두가 공공연히 승리의 의미를 내세울 수 있죠. 덴마크는 국민투표를 존중하며 그린란드의 자치를 인정했고 그린란드인들은 민주적 절차에 따라 미래를 선택했습니다. 미국은 협상과 지역사회의 동의를 바탕으로 영토를 획득했고 뒤에서 모두가 알게 되는 사실은 바로 경제적 압박이 덴마크의 통제를 불가능하게 만들었으며 미국의 돈이 그린란드의 지지를 샀다는 점입니다. 전략적 필요성과 시작부터 끝까지 이어진 계산이 결국 결정을 이끌어낸 것이죠. 이 시나리오는 다소 급하다고 느껴질 수도 있지만 현실성은 높습니다. 우리는 현재 1단계에 있습니다. 그리고 6개월 내에 미국의 투자가 구체화되면서 2단계가 시작될 것이고 만약 그린란드의 정치적 움직임이 예상보다 빠르다면 2000년 27년, 늦어도 2000년 29년에는 실질적인 변화가 일어날 가능성이 큽니다. 앞으로 5년이 차에 지나지 않아 그린란드는 사실상 미국 영토가 될 것이고 공식 명칭은 연관 자치령이거나 속령 또는 모두가 얼굴을 유지할 수 있는 신형 지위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이름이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건 미국의 기지가 확장되고 미국 기업들이 광물을 개발하며 미국 정책이 전략적 결정을 좌우하는 것. 이게 예측이 아니라 전략적 수학에 따른 불가피한 결과라는 겁니다. 미국은 그린란드가 제공하는 것을 덴마크보다 더 필요로 하고 강대국이 작은 동맹을 필요 이상으로 원할 때 가능하면 부드럽게, 필요하면 강제로라도 넘겨주는 것이 역사적인 흐름입니다. 결국 이 전환은 일어나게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78조 원 규모의 전략적 투자, 영구적 독립이 아니라 가치가 10조 달러에 달하는 희토류, 북극 해운 통제권으로 가치가 5천조 원, 군사적 배치권으로 2조 원, 그리고 중국 견제라는 전략적 가치로 헤아릴 수 없는 가치를 포함하는 움직임이 현재 진행 중인 이유입니다. 사람들이 가능성이나 합법성, 덴마크의 허락 여부를 떠들고 있지만 그보다 중요한 건 바로 이 모든 과정이 이미 시작되었다는 사실입니다. 전략적 필요성은 법적 틀이나 외교적 선호 따위에는 신경 쓰지 않습니다. 필요성은 결국 방법을 찾아내지요. 중요한 건 그것이 누구보다 빨리 눈치채는 겁니다. 강대국들이 생존을 위협하는 자원 의존과 전략적 취약성에 직면했을 때 그들은 비용이 들더라도 그 취약성을 제거하는 것이죠. 그린란드는 결국 미국의 영토가 될 겁니다. 유일한 문제는 당신이 그것을 미리 알아챘느냐 하는 겁니다. 만약 이 분석이 지금 벌어지고 있는 일의 본질, 즉 핵심 동력을 눈앞에 보여줬다면 구독 버튼을 누르고 당신의 예상 시나리오를 댓글로 남기세요. 그리고 이 일이 나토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분석한 제 영상도 꼭 확인해 보시길 바랍니다. 아직 많은 사람들이 간과하는 다음 위기 포인트이기 때문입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예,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